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Bagbeetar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플러그인 중에 모든 핵을 막아준다는 삼만원짜리 유료 플러그인을 제가 구매해가지고 진짜 모든 핵을 다 막아주는지 제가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이게 보면은 자, 여기 핵을 막아주는 게 있죠. 자, 어떤 게 있냐면 kill aura, click aura. 예를 들면 이런 거는 이제 피브이피 핵이죠. 에임을 자동으로 잡아준다거나 아니면은 막 크리티컬만 때려준다던가, 어, 때리면 무조건 크리티컬이 들어가는, 원래 마인크래프트에서 점프하고 때려야 크리티컬이 들어가는데 이걸 쓰면 그냥 크리티컬만 계속 때려지는 그 오토 마우스 그거 얘기하는 거죠. 오토 마우스도 차별해주고 롱 점프 이런 핵을 다 막아준다고 해요. 이런 핵을 자기들이 다 막을 수 있대요. 자, 우선은 첫 번째 핵부터 보여주시죠. 본인이 소개할 핵이랑 어떤 게 핵인지 일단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그 비행을 써보겠습니다.
아, 플라이 핵이죠. 날아다닐 수 있는 핵. 그러니까 크리에이티브에서만 날아다닐 수 있는, 어, 날아가져요. 뭐야 이거.
차단.
아, 튕깁니다.
아.
이런 식으로 튕기면서 일단은 잡아낸 모습입니다. 플라이를 해가지고 일단은 플라이는 잡아냈어요.
이제 세이 홈, 그냥 집으로 가기.
어, 집으로 가는 핵입니다. 스폰을 해버렸죠. 죽지 않고 그냥 스폰을 해버렸습니다. 어, 슬래시 홈 치면 저도 가지는데요?
에, 에센셜 때문이에요. 에센셜.
세 번째 핵은 뭘까요?
자, 이제 물 위를 걷는 Jesus.
자, 자, 물 위를 건... 아, 진짜 걸어. 아, 튕겼습니다. 자, 물 위를 걷는 것도 잡았어요. 자, 네 번째 핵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뉴컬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컬이 뭐죠?
아, 그냥 주변에 있는 블럭들이 그냥 강제로 캐지네요. 그냥.
자동으로 캐지는 거라고요?
제가 안 건드려요. 지금 화면 보세요. 화면. 뭐 이상하지 않아요? 뭔가?
움직임이 부자연스럽긴 한데요? 이제 오토 마우스 같은 개념인데 주변에 있는 블록을 캐야 되는데 예를 들면 지옥에서 netherrack을 얻어야 되거나 아니면 레벨작을 해야 될 때 자동으로 이제 캐주는, 일단 이건 안 막힌 걸로, 오토 마우스는 안 막힌 걸로 다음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브이피에 멀티 아우라랑 킬 아우라가 있습니다.
네, 멀티 아우라는 뭐고 킬 아우라는 뭐죠?
멀티 아우라는 이제 다수를 상대할 때 그냥 난타 치는 거고, 킬 아우라는 이제 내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지 않아도 자동으로 쳐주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걸 치트를 일단 보기 위해서, 자, 지금 여기 있는 분들 전부 블록캔한테 다 달려드세요. 자, 준비 시작!
차단.
아, 일단 킬 아우라를 잡았어요. 킬 아우라를 잡은 것 같은데, 자, 그리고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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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막아지는 것 같은데요, 이거는? 계속 때리는데, 어, 이거는 안 막아지는 것 같습니다.
사거리가 늘어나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지금, 지금 보면은, 아, 아, 어, 막아졌습니다.
차단.
이제 세미콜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미콜론 핵은 뭐죠? 그, 튕기셨는데요. <laughs> 블럭을 부수다가. 막힌 것 같은데요, 불캐님.
이거 잠깐만요.
자, 일단 지금까지 여기까지는 핵을 한 여섯 개 정도 막은 것 같은데, 일곱 번째 핵은 뭐죠?
유체이탈이네요.
아, 유체 이탈 핵이 과연 막힐까? 몸은 가만히 있는데, 이제 관전자 모드로 몸은 가만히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막 움직일 수 있는 거야. 자, 보면은 anti-cheat 핵이 지금 써지고 있죠. 불캣이 몸은 가만히 있는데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다시 게임으로 돌아가 볼까요? 블로켓은 가만히 있는데 밑에 보면 이렇게 움직임이 살짝살짝씩 보이죠? 자, 일단 유체 이탈 핵은 안 막아지는 걸로 하겠습니다. 유체 이탈 핵은 안 막아지는 걸로.
부트 하나만 줘보세요. 부트. 이거 뭔가, 뭔가 있은 것 같아요. 이거 핵이.
이거 뭐죠? 어, 아, 일단 막혔습니다. <laughs>
뛰는 순간 그냥 점프가 자동으로 돼주네요. 뛰고 있으면 그냥 자동으로 점프 시켜줘요. 스페이스바 안 눌러.
겉날개만 되는 거라는데요? 바니 홉이 한번 써보세요.
아, 이거 이런 식으로? 아, 이런 식으로. 아, 아 요런 느낌으로 써는 거구나. 그 다음에 다음 거 보여주시면 됩니다.
어?
가만히 있어도 둥둥 뜨는 이것도 약간 보정핵이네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의 결론, 삼만원짜리 핵 플러그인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삼만원어치의 가치를 한다고 봅니다. 왜? 이 anti-cheat plugin들이 현재 시장에서 지금 막을 수 없는 게 수두루 빽빽해요. 매크로 형식을 제외한 것들은 거의 다 막았기 때문에 삼만원어치의 가치는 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